니 왜 거기?
타라한테 쳐.
어이없네.
하지만 옆으로 왔다. 왜?
게임하고 있는데 내 림모를 갔는데 갑자기 옆에 왼쪽에 하랑이 어 뭐임 이러고 돌아가.
<laughs>
어,
아니, 근데 나 분명히 내 쪽에 사람 없는 거 확인하고 기어갔단 말이야. 분명히 디아나 왼쪽 가는 거 봤는데 어이없네. 아, 끄락건데.
도일이다.
망했다.
옆에 타라. 아, 캐럴이네.
어, 놈보라가 왜 있어, 여기?
아, 미친 타라인 줄 알았는데. 타라도 있었네.
타라도, 타라도 있다, 여기.
하나 더 있다.
아, 타라만 있는 줄 알았네.
오, 됐다, 됐다, 됐다.
아, 이 새끼 뭐고?
스텔라 죽었죠.
<laughs> 야.
디아나 죽는다.
안 죽는다.
오, 아까.
아, 미친.
야야야, 텔라, 텔라, 아, 텔라래. <laughs> 저기 타라.
타라, 타라거든, 타라.
타라, 타라, 타라. 타라, 내 도와주러 갈게.
타라 안 죽어.
내 간다, 간다, 간다.
아니, 다 죽였어.
간다, 간다, 간다. 아, 다시가 간다.
기상차 빠졌어. 기상차 빠졌어. 잡아야 돼. 기상차 빠졌어. 잡아야 돼. 잡았다.
야, 여기, 여기.
여기 도일.
아이, 씨발.
아, 지금 스킬 쿨이 너무 길어.
두 하랑 두.
엘리야 갈게.
옆에 도일 있음.
어머머머머머.
호일 온도 호일 온도.
아이, 씨발, 저걸 놓치네.
나 지금 궁이 없어서 못 놓, 안 놓침.
아, 저걸 놓치 마. 씨. 저걸 놓치 마. 놓쳤다.
타워 깨자, 타워.
아, 타워 깨라 그래, 얘들아.
엘리야.
두 마리 두 마리 잡는 중. 두 마리.
아야!
아! 그래. 이 새끼 일단.
아 누가 밀었어. 누가 밀었어.
헬라요.
내가 도와준 건데, 쟤 빼준 건데. <laughs>
엘리야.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고생했다, 고생했다.
그래, 고생했다, 고생했다.
달리자, 달리자.
내 능력이
맞다, 맞아.
<laughs> 너네 개웃김 채팅 나한테 떨어지는 거. <laughs>
디아나 공원.
비공원. 여기 어디? 여기 어디? 징글벨, 징글벨, 징글벨. 아,
징글벨 같은 소리 하고 있네요.
내가 속도 볼게.
마우스 감도가 너무 좋아서 지금.
아, 옆에 도일 있음, 내 옆에. 내 뒤에 도일, 내 뒤에 도일, <laughs> 내 뒤에 도일.
이 뒤에 도일.
봤어.
내 뒤에 저희.
도일 달고 왔음, 내가. <laughs> 아, 먹고 살아, 개년.
아
아,
치우세요.
아, 씨.
아, 살려줘.
아, 알겠다.
야, 원딜 견제 좀, 원딜 견제.
창, 창 왔어, 창 왔어, 창. 창쟁이 왔어.
아, 나, 나 안 된다. 나 죽는다.
내가 여기 있을게.
나, 나 죽는다.
옆에 좀 봐줘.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야야, 디아나야, 옆에 가봐봐. 잠시만.
살았어? Good.
어. 어. 어.
어!
아, 아, 안 돼.
<laughs>
나 앞으로 나간다, 내가. 여기 있게.
엘리 조심. 엘리 오른쪽 타라. 엘리 니 뒤에 타라.
대원 파이어. 캔, 캔슬했나?
캔슬 된 거야? 캔슬 된 거야, 지금?
어, 캔슬 된 거 같은데.
Good.
한 명만, 한
어, 근데 너무,
맞대, 맞대.
명만, 한 명만.
됐다.
한 명만, 제발.
이제, 이제 빼면 된다. 빼자, 그냥.
한 명만, 제발.
야, 돌 봐줘야 돼.
나, 나 피가 없어서 어떻게 못 들어가.
돌 봐줘야 돼.
어, 이제 빼자. 엘리야, 빼리.
와.
엘리야, 살 수 있나? 살았다. 잘했다, 잘했다. 고생했어, 탱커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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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아.
안 돼. 방금 내 도일 봐줘야 돼서 글로 못 갔음, 나는.
어, 어, 타워 미는 거.
어차피.
캐럴 진짜 딸피한데 이거 한 명만 왔으면 됐는데.
아니, 근데 그거 엘리랑 나는 그거 도일에 묶여 있었어.
나도 딸피였어.
어, 아까운 거지, 뭐.
아니, 그래. 욕심 부리면 안 된다, 어차피.
그래, 그래, 그래.
그럼 망한다, 망한다.
그래, 그래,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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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한 말씀 하시네. 나는 옆으로 돌아갈게.
나 옆에서 뛰어내림. <laughs>
아, 아.
오, 대박.
나 저기 제 있는 데 가볼게. 간다, 간다.
됐다.
글, 어, 글로 가네.
Good.
그래, 개새끼야.
됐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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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아, 씨발.
드렉슬러, 드렉슬러.
드렉슬러 어딨어?
나왔다.
그래?
반드시 필요한 일입니다.
내가 타워 치자, 빨리.
타워 치면 된다, 타워. 그, 갈게.
저 앞에 네가 캐럴 잡는다.
디아나야, 내가 갈게.
저 타워.
나 피가 없어서 못 들어가.
나는,
이쪽이래.
죽임.
나 죽음.
아, 아깝다.
오케이. 아, 보이.
돌 내가 봐줄게.
Thank you.
최삼장 그거 돼서. 안 돼, 안 돼. 죽었어?
죽었다.
안 돼. 빼야지.
아야.
마, 라이센도 내가 간다. 뒤지나, 혹시?
Thank you.
도일 개새끼가 아직 있네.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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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 잘못 찍은 거다.
피 안 갈게 도망가야 돼.
돌 방이네. 스텔라 죽겠다.
난 죽는다.
오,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
이 방은, 이 방은 좀.
나도.
유성창.
아, 너무 아파.
아, 아, 씨발.
됐다, 이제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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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아, 까비.
그래, 그래.
까비, 까비.
어, 스텔라 죽었다.
아, Good, good.
고생했어.
우와! 살려줘.
야, 도일.
아, 메테오, 메테오.
나 살아있어.
들어갈게, 글로.
어, 들어가봐.
내 절로 뛰어내려서 간다. 기어로.
아. 오, 스텔라 대박.
테러, 테러 딸피, 테러 딸피. 아!
아, 전혀 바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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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차, 넘어가지, 넘어가지.
타워 치샘. 어, 타워 치샘.
원딜 다 죽었다.
가자, 가, 빼자, 빼자.
그냥 빼자. 어.
원딜 다 죽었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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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그러네.
북한에 끝까지 쫓아오네.
독한 양.
내가 일단 가볼게, 글로. 아, 왜 이렇게 느림, 스텔라. 진짜 느려 터져가지고.
치우세요.
헐.
와, 도일 개독하다.
아, 미안, 그건 가망 없다, 미안. <laughs> 아이, 씨발. 야, 여기, 야, 야, 엘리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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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라고. 나와, 나와, 나와. 아니,
아, 엘리 아니고
사랑이
나와, 들어와.
들어와.
잡혔잖아.
나와, 나와.
근데 지금 라인 괜찮아.
어, 어, 왜?
예, 나, 나, 나.
어.
계속 하자. 막아라. 막아라, 막아.
당신의 마지막
타라 메테오 조심.
타라 궁 쓴다, 타라 궁 쓴다.
제가 지켜드리죠.
어, 죽였다. Good, good.
어느 가문에
여기 어차피 저거 먹힐라나? 저기 가면 이거, 그거 될라나?
어.
가보자, 가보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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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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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가자, 가자, 가자.
아, 아.
캐럴, 캐럴, 캐럴 아프다, 캐럴 아프다.
아, 까비, 까비.
괜찮다, 괜찮아. 오 대 사다.
어.
오, 호랑이 잘했다, 호랑이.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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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캐럴. 캐럴 내가 잡고 있다.
드랙, 드랙 깎고.
됐다이.
Good, good.
아, 전혀 폭격. 어, 아싸, 안 맞았다.
미안해, 그 도일 내가 도와주러 갈게.
아.
도일, 잡, 잡아줄게.
Thank you.
메테오.
낙하, 낙하, 낙하.
오케이, 오케이. 아, 나 맞았다. 근데 안 죽음.
누구야, 도일이야?
어.
저쪽 드레슬러 나간다.
사람들이 다 맞네.
아우, 타라 아프네.
내, 내 뒤쪽 볼게.
아!
아우, 타라, 뭔가 죽었어.
뒤쪽 볼게.
타라 온다.
엘리 스톡하니까 진짜.
이쪽에서 타라 온다.
힘을
한 명 와줘야 돼, 여기. 한 명 와줘야 돼.
갈 사람 없음. 다 딸피야.
쟤네 피 없어, 피 없어, 쟤네.
어, 렉.
아, 나 렉, 렉 걸림. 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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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
피 하나, 피 없어.
언니, 언니가 사랑하는 애 들어갔어.
내가 죽였어, 그냥.
필요한 일입니다.
에, 미첼스.
미안.
뺄게, 뺄게.
미안.
어, 미첼 내가 한때 사랑했는데.
사랑 위험하다.
음. 잔나비 깔려있어.
사랑한 사람.
라인 밀어줘.
야, 우리 성장 좀 하자, 성장.
어, 하랑 없다.
나 성장 좀 할게.
성장하세요.
아. 성장 좀 할게, 얘들아. 야, 여기, 누가 한 명 여기로 와서 이것 좀 먹어봐. 같이 먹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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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여기, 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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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랑 살려주러 간다.
하랑아, 왜 갑자기 가만히 있어? <laughs> 아니, 다 죽였다, 다 죽였다, 다 죽였다.
아. 아, 나 피 없어, 근데, 얘들아.
빼자.
피 없다, 피 없다. 빼자, 제발,
어.
쟤 잡아, 쟤 잡아, 쟤 잡아.
제발, 제발.
아, 안 됐다.
이제 빼야 돼.
빼자, 빼자. 얘들아, 피가 없다.
아, 엘리야.
아, 씨발려.
아, 아하하.
얘들아, 피가 없다.
왜 안 빼냐?
그래, 빼라니까. 아쉽네.
난 못 뺀 거다. 립이 날 가뒀어.
립이랑 사랑했나.
음.
사랑, 사랑을 해서.
립이랑 사랑을 나눈 사람.
쟤네 어차피 저거 먹겠지?
어, 그냥 포기해라.
어머머머, 놀래라. 집에 들어가야지.
어머머머?
<laughs> 어머머머머머, 놀래라.
내 능력이 가문을 승리로 이끌 것입니다.
어머나, 어머나, 놀라지 마세요.
놀라지 말라고?
이 새끼야.
어.
<laughs> 왜 놀라는데, 갑자기?
<laughs> 네가 놀랬잖아.
놀라지 말라고?
내가 쟤네 쫓아냈다.
잘했다.
어, 쟤네 내 무서워서 도망감.
잘했다.
거기까지!
피 얼마 남았어?
많이.
공격이네. 어, 뭐야, 리첼 언제 들어왔어?
아이, 씨발.
아까 렉이 있었는데.
아이, 씨발.
Fire, fire, Meteor.
죽었다. 아, 피했다, 피했다. 난 피했다, 난 피했다. 쟤도 피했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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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난 유나.
아,
아, 아, 리첼!
와라!
오!
옆, 뒤에 리첼 있어요. 조심해요, 하랑.
아, 감사, 감사, 감사.
이제 잡았어. 도와줘, 도와줘.
아, 씨, 안 맞았어.
리첼, 리첼, 이 새끼, 이 새끼야.
어, 아, 지금 아까.
리첼, 집에 보낸다, 그냥, 이 새끼. 어, 어, 올렸네, 실수로. <laughs> 아, 집에 가라, 이 새끼야.
뭔데, 이거?
뭐야, 이거? 왜 안 맞아?
어, 깜짝 놀랐네.
여기.
나 웨슬리 잡고 있음.
행복하세요.
오케이.
이제 짤.
웨슬리, 웨슬리.
아, 왜 뚫리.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쓰리!
떼요!
어느 가문에도
야, 타워 갈까?
Trooper 하자.
떼요.
아, 그래?
상대 떼요.
뭔데? 타, trooper 뭔데?
Trooper 전투.
전투.
그래, 그, 저, 절로 올라온다, 얘들아.
어, 우리끼리 다 잡을 수 있어.
아, 그래, 그래. 그럼 걸로 가라.
다 잡았어.
다 했다, 이제. 끝.
내가 하랑 보고 있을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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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 잡았다.
나, 요, 요쪽 볼게.
나 콩으로 가, 콩.
어, 내가 일로 갈게.
나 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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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뺀다.
어.
나 뺀다.
캐럴 나왔어.
나 뺀다, 나 뺀다, 나 뺀다.
잡았어.
뺀다고, 나템.
뒤에 도일 간다, 뒤에 도일 간다.
알겠다, 알겠다.
도일 가둬서 빨리 빼야 돼. 가둬서 빼야 돼, 빼야 돼. 아니, 빼라고, 빼라고.
살 빼.
됐다, 빼.
됐다. 캐럴 궁 썼다. <laughs>
하,
치우세요.
럽세페로
아유, 스텔라 재밌네. 오랜만에 하니.
칠 수가 없는 나의 스텔라, 스텔라 망했다, 이가.
엘라.
왜?
미스터 미스터.
그 뭐, 광고비가 뭐 어떻게 돼가지고 망했다던데.
그거 광고 계약을 맺었는데
어.
아, 맞다, 맞아, 맞아. 걔가 인스타에서, 어.
다른 걸 또 해가지고
내 저쪽 볼게.
너무 불쌍하다.
아.
그러니까 걔네.
수가 없.
야, 이거 먹자.
완전 기획자 잘못이네.
아, 돌 개새끼야.
어, 나 화상 데미지로 죽었짱.
옆에 리첼 있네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돌 딸피.
어머머머머, 나 앞에 갇혀있다, 지금.
리체 리체 리체.
나 앞에, 앞에 원딜들한테 다구리 당하고 있음, 리얼.
근데 그냥 빼자.
야, 나 다구리 당하고 있음.
미안하지만 내가 죽어가지고.
나 뺐다. 나 뺐음, 나 뺐음.
쪽이다.
빼지마 빼지마 빼지마. 원딜 두 마리 다 잡았다.
아니, 근데 갈 수가 없어.
알겠다.
맞아, 이미
그냥 메타. 어, 그거만.
일단, 기어스 익혔다, 일단은.
호랑이! 호랑이 잘했다.
아무것도 못 잡았지만.
어, 야, 호랑이 빼라, 그냥. 빼라, 빼라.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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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도일 개딸피 잡았어.
리첼!
도일 잡았어.
오, 대박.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도와줘라. 하랑아 도와줘라. 엘리 도와줘라. 아!
나 도와주고 싶은데, 있자, 이거.
아, 제발 무리하지 마.
어쩔 수 없었다.
하하하.
진짜.
고생했어. 오, 엘리 살았다. 하랑아, 너 너무 멋져. 고생했어.
돌. 어... 아, 저 타라만 내가 잡으면 될 것 같은데, 타라.
살아.
응.
오케이. 아, 보자. 랩타는 아직 괜찮고.
우리 근데 진짜 다 준수하게 잘하고 있다.
드로스트의 품격을 보여드리죠.
트루퍼는 안 되겠다.
우리 무리만 안 하면 돼.
응. 일단, 레, 나는, 야, 나 왜, 공목 껴져 있음?
괜찮, 괜찮.
<laughs> 왜지?
에이, 엘리!
에에에에에에에.
엘리 집에 가.
개새끼야. 어디서 눈 보러 하노?
안 됐네. 하랑 가지 마라. 됐다.
뭐 나 살았다.
어, 어, 씨바. 자살. <laughs>
왜 안 맞았어? 아 누워있었네 리체. 아씨. 삼인공 각이었는데.
성근 형이 히터 따귀를 때립니다. 타,
어잉?
동훈 형님이 힘껏 따귀를 때립니다. 동훈 형님이 힘껏 따귀를 때립니다. 누구 따귀 때린 거야?
리첼인 듯.
당신의 마지막 품위를 제가 지켜드리죠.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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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감. 나 공 있음. 야, 우리 배 타고 이만큼이나 까졌어.
괜찮, 괜찮.
왜지?
역전 퍼즈, 역전 퍼즈.
당연한 거 아니야.
자, 스텔라, 궁 써라.
아, 미친 캐러 진짜 땡겨.
아, 미친 사람.
개새끼 잡았다.
자, 엘리 도와줘.
아! 어딨어, 씨. 웨슬리 어딨어, 씨.
아이고, 속 시원해라.
자, 가자.
뛰어가자.
타워 밀고 이거 하면 되겠다.
어, 딱이네, 딱이요. 이쪽, 이쪽.
그, 여기 조심.
치우세요.
오, 나 진짜 천재인 듯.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캐럴 개새끼.
웨슬리 잡았다.
타워만, 타워만 긁고 빼자.
어, 타워만 긁고 빼자.
웨슬리 반피.
빼자, 이제. 빼자.
어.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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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뺀다.
타워 다 되는데? 타워 최고.
이 남동생 못생김.
됐다, 빼자. 와, 궁 썼다잉.
이 남동생 못생김.
<laughs> 이런 동생 뭐.
못생김도 아니고 못생김. 진짜 웃긴다. 진짜 웃긴다. 캐럴 새끼 잡았다.
바로 하자, 바로.
난 저쪽 갈게.
나도,
아, 그,
나는 여기 도와줄게, 그냥.
오.
trooper 있는 애들.
어, trooper 하자, trooper.
난 trooper 있는 애들 도와줄게.
로이 왔다.
지뢰 다 뺐다.
내가, 내가 도와줄게.
괜찮아, 괜찮다, 괜찮다.
지뢰도 다 뺐다.
나, 나 스킬이 없어서 이거 못 먹어. 빨리 먹어야 돼. 구.
오, 큐, 큐, 큐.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아, 아니다.
아, 방금, 방금 캐럴 죽인 애 누군데?
나.
내다, 내다.
아, 존나 잘했다.
나.
잘했지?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내가 캐럴 죽였지. 목숨,
아니, 말하는 거 보니까 절대 자기 아니.
총을 끊어와요.
들어가자, 들어가자.
타라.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아, 나 공이 없는데 아쉽네.
됐다, 죽였다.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전력 폭격.
한 번 더. 아이고, 속 시원해라.
됐다, 죽였다.
미체를 위해서 공을 써야줘야 <laughs> 미체를 위해.
오, 됐다. 그래, 타워, 타워.
여기 호자, 호자 때리자, 호자. 호자, 호자, 호자.
밑에 미친 다굴.
호자, 호자. 호자 빨리, 호자 빨리. 됐다.
어느
아, 완벽했다, 방금.
존나 짱이다.
와, 완벽했다.
아, 캐러 왔다.
돌아라, 동돌아 하겠네, 저 새끼.
안 하는데?
아, 나 그냥 여기서 바로 싸우자, 그냥 얘들아.
어, 싸우자, 싸우자. 나, 난 그냥 타워 칠게.
나는 캐럴이랑 놀고 있어.
어, 끝났다, 게임. 수고했어.
Good, good.
오.
어, 에이스 됨.
오, 에이스 대박. 오.